오늘은 순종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 특별히 오늘 어, 불평하지 않는 어, 저희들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 나누기 원합니다. 새벽마다 뵈니 행복합니다. 새벽마다 뵈니 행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순종입니다. 아, 목회자들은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의 구절로 먼저 목회자가 은혜를 받지 못하면 사실은 말씀을 잘 전하기 힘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미리 준비했고 또 그 가운데 은혜를 받았지만 다시 한번 준비하면서 저는 더욱더 큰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 받은 것을 여러분과 함께 깊이 있게 나누길 원합니다. 아, 여러분 성경을 그대로 펴놓으시고요. 우리 한 구절 한 구절 말씀을 읽어가면서 제가 첫날 우리 야고보서를 읽는 방법대로 요 한 다섯 구절을 어떻게 읽고 깊이 그 말씀을 묵상해 볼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짧은 다섯 구절로 되어 있지만 그 가운데는 네 명의 제자를 부르는 소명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네 명의 제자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응답하며 순종하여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물론 소명이라는 큰 주제가 있지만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단어 하나하나에 기본적인 플롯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자세한 순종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먼저 우리 십팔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긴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먼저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갈릴리 해변이라는 그들을 부르신 장소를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갈릴리 해변, 하나님이 두 제자를 부르는 장소, 이 갈릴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갈릴리 해변의 이름은 원래 구약시대에 긴네렛 또는 게네사렛이라는 호수로 이름을 불렸습니다. 갈릴리라는 호수, 그 바다의 이름 이전에 구약시대에 곧 과거에는 긴네렛 게네사렛이라고 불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현재 예수님 시대 신약시대에는 갈릴리 바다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로마 시대, 곧 헬라적인 표현으로는 갈릴리 바다는 디베랴라고 불립니다. 어쩌면 그것은 미래적 지명일 수 있습니다. 이제 미래에 완전히 이스라엘 땅이 로마의 지배를 받게 되면 갈릴리 또는 게네사렛이 아니라 디베랴라고 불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기자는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신 곳을 과거의 긴네렛, 게네사렛 또는 미래적인 측면에서의 디베랴라는 지명이 아니라 오늘 함께 읽은 십팔 절의 말씀대로 현재적 관점에서 갈릴리 해변이라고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현재의 상황에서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과거에, 왕년에, 옛날에 어땠는데, 내가 얼마나 괜찮았는데, 그땐 잘 나갔는데, 게네사렛 호수로서 내가 과거에 이랬다라고 생각했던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내일에, 내년에, 미래에 나 잘 나갈 거야, 나 잘 될 거야, 디베랴 바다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위치, 지금 내가 있는 자리, 나의 상황, 내 현재의 모습을 보시고 바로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게네사렛이 아닙니다. 디베랴가 아닙니다. 갈릴리, 현재의 나의 시점, 나의 모습을 하나님은 보시고 나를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콜링하시고 부르신다면 과거에 잘 나갔던 모습, 미래에 잘 될 것, 그런 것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 첫 번째 갈릴리 해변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바로 현재적 시점에서 하나님은 나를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지금 나를 부르신다면 부끄럽고 창피합니다. 하나님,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부족합니다. 모자랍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두 주 전에 설교 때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어거스틴의 표현대로 하나님은 구부러진 막대기를 들어 곧은 선을 그신다. 지난주에 한 성도님이 오셔서 그 말씀에 은혜를 받고 한 주 살아가는데 큰 힘을 얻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구부러져 있지 않습니까? 망가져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걸 필 때까지 기다리지 않으십니다. 구부러진 그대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오늘 십팔 절 갈릴리 해변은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십팔 절 말씀에 우리가 또한 주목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다니시다가에 밑줄을 치시면 됩니다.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깁는 것을 보시니, 보시니에 밑줄을 치시면 됩니다. 그들은 어부라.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시기 위해 다니고 보셨습니다. 제자를 부르기 위해 찾아다니신 것입니다. 찾아가서 지켜보신 것입니다. 신적인 하나님의 속성을 가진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시는데 저 높은 산에 올라가서 가부좌 틀고 내가 지혜를 깨닫고 진리를 깨달은 스승이다, 나를 찾아와라 하면 제자들이 알아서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 그 지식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이 찾아와 제자가 되는 것이 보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제자를 찾기 위해서, 제자를 부르기 위해서 직접 다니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켜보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서 있는데 제자들이 왔습니까? 아닙니다. 제자들이 그곳에 있을 때 예수님이 그곳에 가셨습니다. 찾아가셨고요. 지켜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이곳에 왔습니다. 그냥 누가 누구누구야 이리로 와라, 내가 너희를 자녀로 부를게, 제자로 부를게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십팔 절 말씀대로 본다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찾아다니신 것입니다. 수고하고 노력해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십팔 절에 다니시다가 보시니, 이 표현은 정말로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부르기 위해서 먼저 수고하시고 노력하셨습니다. 우리를 찾아다니셨고 우리를 계속해서 지켜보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십팔 절에서 베드로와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또한 이 말씀을 밑줄 치고 삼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특별히 이곳에 그물이란 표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정점에서 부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영적인 해석을 하기 위해선 그물이란 단어의 원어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팔 절에 바다에 그물을 던지다 해서 이 그물은 암피브레스트론이라고 하는 헬라어로 쓰여졌습니다. 이 암피브레스트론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성경에 딱 한 번 사용합니다. 보시는 그림대로 투망 같은 그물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 투망 같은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고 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는 나를 따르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너희를 부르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부가 그물을 높이 던져 그물을 던지는 행위는 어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행위입니다. 자신의 역할을 완수하는 모습이죠. 왜 하필 이 제자를 부르실 때 그들이 썼던 그물을 암피브레스트론이라고 하는 투망 같은 그물을 던질 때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부르셨을까? 투망 같은 이 그물을 던질 때는 높이 던져야 합니다. 그래야 멀리 깊게 그리고 넓게 퍼질 수 있는 거죠. 이런 투망의 그물을 던지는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른 것입니다. 바로 이 제자들은 그 그물을 던질 때 최선을 다해서 던졌습니다. 있는 힘껏 다해서 던졌습니다. 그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지금 내가 사는 삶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 내 책임을 완수하고 있는 모습, 그것을 보시고 예수님은 그 제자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가 지금 있는 위치에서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직장의 일, 내 가정에서, 때로는 교회의 삶에 내게 주어진 책임에 최선을 다할 때 그것에 대한 열매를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고기를 많이 잡았다고, 그래 너희 고기 많이 잡았구나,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하지 않으셨죠. 던지는 모습, 투망을 높이 올리는 모습, 그 모습을 보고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바로 그 모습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이십일 절을 보시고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그물을 깁고 있는데 그들을 부르신 것은 그 반대가 아닙니까? 할 수 있지만 그것도 같은 상황이지요. 그물을 깁는 것 또한 최선을 다해서 그물을 높이 던져서 많은 고기를 잡기 위해 준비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지금의 일에 충실한 자였습니다. 준비하는 자였고, 물론 그 열매가 어떻게 맺어질지는 모르지만 지금 일에 최선을 다하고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일 때 하나님은 그들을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그물을 깁는 것, 그리고 이십일 절에 십팔 절에 그물을 던지고 이십일 절에 그물을 깁는 것에 여러분 그 말씀을 집중해서 보십시오. 지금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를 부르시는 것 기억하셔서 그것이 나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한 집사님이 노래를 아주 잘 부르셔서 제가 찬양을 잘 하시니까 우리 교회 많지 않은 교회 금요일 날 저녁에 좀 찬양팀이 되주셔서 노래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좀 더 큰 자리에서 서고 싶습니다. 그래서 큰 자리가 뭡니까? 그랬더니 대예배 때 아니면 헌금 봉헌송 할 때 서겠다, 아니면 뭐 외부에 나가 찬양팀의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신앙의 공동체, 교회 공동체에 큰 자리가 있습니까? 교회 화장실 청소하고 우리 마당에 잡초를 뽑으면 그건 작은 자리고, 이 단에 서서 이 목회자처럼 설교를 하면 이건 큰 자리입니까? 신앙의 공동체는 그런 게 없습니다. 목회자도 휴지 줄 수 있고요.
여러분들도 이 단에 서서 하나님께 받은 그 체험과 경험 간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신앙의 공동체 안에 크고 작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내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 책임을 완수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하루는 성도님이 뒤에 오셔서 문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성도님이, 아, 목사님이 뭐 문을 이렇게 잡고 계세요. 목사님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나밖에 없는데 누가 문 잡어? 제가 잡아드려야죠. 그죠? 목사라고 잡지 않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뒤에 누가 오시면 문을 잡아드리는 것은 목회자든 누구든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작은 일, 큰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함께 그 일을 해나갈 뿐입니다. 한 집사님께서 제게 올 때 제가 그 집사님 보면 달려가듯 가서 악수를 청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아, 목사님 저 악수하는데 뛰어오지 마세요. 제가 뛰어가겠습니다. 제가 왜 뛰어가서 악수를 청하겠습니까? 만나서 반가우니까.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 뵈는 거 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도 서로 뵙는 거 기쁘고 행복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지금은 서로 뛰어가서 악수합니다. 교회에서의 직분은 섬기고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입니다. 곧 직분자는 남을 돕고 남을 세워주고 대접하고 기쁘게 하는 일, 그것이 우리 성도가 하는 일이지요. 그것이 우리 직분을 갖고 또 크리스찬으로서 최선을 다하는 책임을 완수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다면 목회자나 직분자나 우리가 해야 할 최선은 교회와 성도를 하나님처럼 섬기고 최종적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이유로 부름을 받아 이 자리에 왔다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계속해서 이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지금 자리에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콜링하시리라 믿습니다. 물론 여러분의 직장의 삶, 가정의 삶에서도 충실할 때 그 자리에 그물을 그 던질 때 하나님의 부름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신앙의 공동체에서도 지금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가, 정말 그들이 책임을 완수하는가, 그것을 보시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더 높은 곳을 향하는 부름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머물지 마십시오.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준비해 주십시오. 나에게 맡겨진 책임을 완수해 주십시오. 그런 그물을 던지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시리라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여러분 밑줄을 치고 함께 기억해야 할 말씀은 이십 절과 이십이 절에 곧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지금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 두 형제들이 동시에 똑같이 그 예수님께 보였던 반응이 있습니다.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성경에 쓰여져 있습니다. 어떻게 반응합니까? 곧 예수를 따라갔다. 곧, 곧바로, 곧장 즉시 따르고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청년들이 가끔 상담하러 옵니다. 목사님, 이게 하나님의 음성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제가 묻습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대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니? 먼저 집에서 쫓겨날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랑 헤어질 것 같습니다. 이젠 부자가 되는 삶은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음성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 것 같은데 목사님이 좀 확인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그게 하나님의 음성이야. 너가 쉽게 할 수 있는 거라면 하나님이 음성으로 주겠니? 그냥 내가 얘기하면 되지. 하지만 하나님께서 왜 너에게 직접 음성을 주셨겠니? 네가 마음에 부딪힘이 있고 거룩한 부담감이 생기고 그걸 하면 힘들 것 같고 괴로울 것 같고 어려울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직접 너에게 음성을 주신 거야. 그 음성을 들을 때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즉시 따르겠습니다. 응답할 때 너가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괴로워하는 것 하나님께서 다 할 수 있게 해주실 거야. 하나님이 음성을 주신 이유는 그 음성을 들으면 저는 못합니다, 어렵습니다, 이런 거로 하기 힘듭니다 라는 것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너에게 직접 하나님이 음성을 주신 거야 라고 대답합니다. 실제로 그런 상담을 받은 청년들 가운데 여자친구랑 헤어진 친구는 한 명도 없습니다. 직장에 다 들어갔고요. 그렇게 저랑 상담했던 친구들 지금 다 자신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소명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이 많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부르셨다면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일이 중요한 거지요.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제가 결혼할 때 제가 목회자로 결혼을 하잖아요. 한 삼십 년 전에는 목사가 신랑감 일, 이 위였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거의 꼴찌입니다.
그래서 제 아내를 어떻게든 제가 꼬셔야 되는데 어떻게 꼬실까 생각해서 제 아내 가정 중에 개척교회 하시는 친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내가 목사가 돼도 절대로 개척교회는 하지 않는다. 여러분, 절대로라는 약속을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걸 깨십니다. 근데 미국에서 공부하다가 어쩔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개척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누가 떠올랐겠습니까? 하나님이 떠올라야 되는데 제 아내가 떠올랐습니다. 힘들게 얘기했지만 하나, 제 아내가 바로 그 즉시 하나님이 해야 하는 일이라면 합시다. 개척해야지. 그 약속 깨라고 있는 약속 아닙니까? 제가 아내랑 같이 목회하면서 한국으로 돌아간다면 어떤 교회를 할까? 지역에 작은 마을, 중소도시 같은 곳에 아파트 단지 좀 있고 우리 성도님들 쉽게 쉽게 만나고 성도님들 모이십시오 하면 교회 빨리빨리 올 수 있는 그런 교회 가서 지역교회 섬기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전국구 교회 왔습니다. 제 계획과는 전혀 다른 곳으로 주님이 저희를 부르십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연동교회 가야 되는데 제 아내랑 그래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건데 가야지. 곧바로 즉시 하나님의 부름에 저희는 응답했습니다. 걱정과 근심은 우리 인간의 일이고요. 하나님은 그 부르심과 소명을 진행하는 것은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름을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콜링이 있으셨습니까? 그래서 걱정되고 근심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 맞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 묻지 마시고요. 오늘 제자들이 보여준 모습대로 곧, 즉시, 곧바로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따르겠습니다. 라고 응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소명의 길을 책임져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네 가지 오늘 짧은 본문의 말씀이지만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구부러졌을 때 부르십니다. 지금 현재의 모습에서. 또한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르실 때 찾아다니셨고 지켜보셨습니다. 여러분을 그냥 손짓 하나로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수고하시고 노력하셔서 여러분을 부르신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그물을 가장 높이 던지십시오. 얼마나 고기가 잡히는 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내 일에 최선을 다하는가, 책임을 완수하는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 마지막 그 부름에 곧바로 응답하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난주간 세 번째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하나의 징검다리를 하나하나 건널 때마다 은혜를 부어주시고 사랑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말씀으로 부어주신 이 축복에 더욱더 주님의 은혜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을 깨우는 자로 이곳에 왔습니다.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저희에게 허락하실 복이 순종함임을 깨닫습니다. 주님, 저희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갈 때 저희를 품어 안아 주옵소서. 또한 저희들 주님께서 저희를 부르실 때 찾아다니시고 지켜보셨음을 깨달으오니 저희를 위해 수고하신 만큼 저희도 주님 앞에 저희의 모습을 온전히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의 저희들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저희들에게 맡겨진 그 임무에 저희들 최선을 다할 때 지금보다 더 앞으로 나아가는 소명과 부르심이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저희에게 다가오신 주님의 음성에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따르겠습니다. 곧바로 응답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참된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